자, 요 부분에서 로그 삼에 십오의 이분의 일 제곱이에요. 그죠? 그런데 이 이는 원래 이 여기서 온 거라고 보세요. 다시 올려주세요. 여기다가. 얘가 사라지면서 이렇게 제곱하면 사라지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제곱되니까 사라져서 로그 삼의 십오가 되고요. 얘도 로그 삼에 얘를 열리 올려주세요. 그럼 이의 사제곱이 십육이야. 그럼 여기가 밑이 크기 때문에 진수가 큰 얘네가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이것도 <clears throat> 로그 오분의 일인데 오분의 일, 오분의 일 밑이 같잖아요. 그죠? 그럼 육십사는 이의 몇 제곱이냐 이거. 오 제곱이 삼십이고 여기 육 제곱이야. 그럼 여기 앞에 삼분의 일이 여기 위로 올라가면 여기 이렇게 되는 거야. 삼분의 일. 그래서 로그 오분의 일에 요거 약분하면 이에 <clears throat> 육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제곱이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사가 되는 거고, 여기는 로그 오분의 일에 이 삼이 일, 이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삼에 원래 이분의 일인데 다시 삼 제곱 하니까 이거는 삼의 이분의 삼이야. 그러면 이거는 사잖아. <clears throat> 이거는 사고 삼의 이분의 삼하고 누가 더 큰지를 이분의 삼이지. 이자다 이거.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누, 이게 누가 더 큰지 모르냐? 봐라. 이분의 삼이면 지금 얘, 이렇게 볼게. 얘하고 얘를 지금 얘가 분수니까 루트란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바꿔봐. 삼에 이분의 삼이라는 건 루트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삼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이는 생략하지. 그럼 이건 루트 이십칠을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이건 사잖아. 사. 사라는 건 루트 십육을 얘기하는 거지. 그럼 얘가 크죠? 그죠? 이쪽이 진, 진수로 보면 얘가 커. 그런데 여기가 밑이 일보다 작기 때문에 반대가 되는 거야. 이렇게. 알겠죠?